아니 아까부터 왜 이러지? 우리 팀은?
블루 뭐해? 왜 춤추고 있어?
어? 뺏겼는데?
뭐해?
어, 킬인데 이거? 버스플 뺄까?
멜레.
아, 나 아깝다 이거. 나 S등급이라서 추가드리긴 한데.
너네 파이크 나 끌면은 쟤 원딜 죽는다. 나 말했다.
파이크가 아펠리오스를 죽이려면 끌 수 있어. 슉? 어? 막아줌.
3렙 찍고 한번 해볼까?
3렙 찍고 하면 해볼만해. 뒤로 뺄까?
그래.
뭐야 너.
잘하는데.
막았어. 어라?
잘하는데.
전멸을 빼주는 생각도 못했는데? 들어가봐?
와우.
오자마자 킬 멋있다잉. 애들이 너무 나댔어 진짜로.
그거 Q 내가 쟤네한테 안 걸렸으면은 딜 덜 나와가지고 먹었을 텐데 너가. 그거 계산이 안 돼.
괜찮. 그게 신서포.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확실히 Q를 맞췄을 때랑 못 맞췄을 때 딜 차이가 너무 확 심해가지고.
그것까지 감안했으면 나랑 듀오 못했어.
맞지?
<laughs> 저 위에 있을 거야.
아, 네? 와, 개억울해! 나이스. 와, 나 진짜 방금 개억울해. 나 진짜 파이크 쳤는데? 반사님, 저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괜찮아. 제약골도 먹었어.
반사님, 저 억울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어휴, 씨. 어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사미라, 뭐야, 아펠리오스는 1킬도 못 먹었어. 괜찮아. 어치도 못 먹었어. 봐봐, 봐봐. 어? 이걸 헤카림이?
뭐해?
뭐해? 어?
어디?
아.
사미라지.
사미라 궁극기에 다 죽는다고요. 어, 쌍버프 달다. 어, 아! 아, 나 철갑궁 안 나와서 그래. 아, 철갑궁이 없었네.
저는 여기서 말을 아끼겠습니다.
아니, 딸 수 있었잖아, 우리.
아, 맞지, 맞지, 맞지.
들어가 버리면 이걸 끌어줘? 아,
왜 계속 달려오고 있는 거야? 우리를 얼마나 물러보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와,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봤음?
아, 왜? 왜 저 말 나한테 박는 거야? 기분 나쁘네 괜히? 왜 그러는 거야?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일단 너라도 잡자란 마인드.
나 풀피였는데? 묘하게 기분 개 나쁘네. 쉔 서프 진짜 나름 괜찮지 않아?
괜찮아, 이거 지금. 개꿀잼이야.
쉔 개 좋아.
그러니까 쟤네 치감도 안 가, 게다가. 개꿀잼이야.
저 정도면 3이란 일부러 안 끄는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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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 줄게, 가져가.
아이고.
어, 저 올 것 같은데?
맞아야지. 그럼 맞아야지.
어. 우리 되게 쉽게 보나 보네, 제가.
<laughs>
어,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이거? 어? 해볼까?
뭐 같기도 하고. 까비.
까비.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었다. 근데 솔직히 저 정도 정성이면 죽어줄만 했다.
어. 어, 우리 부활했다.
우리 부활했다.
야, 아크샨 한과 했네. 누가 여기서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된다 했죠?
뭐야 이건. 누가 포탑 밀어도 된다고 했나?
게임 끝나가는데요.
뭐야. 개꿀잼 파티다, 개꿀잼 파티.
아싸, 내꺼. 이거지, 이거지. 이게 맞지. 다 필요 없지. 사미라랑 쉔만 있으면 다 잡지. 저희 안 죽었다.
와, 딱 피일이네.
이제 잘 수 있겠다.
아.